여러분, 대출 받을 데가 없다. 이게 사실일까요? 일단 이 지표를 먼저 보시죠. 삼 년 새 상위 열 개 대부업체 대출 잔액 감소율입니다. 무려 말입니다. 사십오 점 구오 퍼센트입니다. 사십오 점 구오 퍼센트. 대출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대부업체조차도. 여러분, 대부업체가 대출을 안 해주는데, 예, 이 대부업체에서 대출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이금융권에서 무료 대출을 해줄까요? 어림없죠. 그럼 일금융권에서는요? 아예 안 됩니다. 아예 안 됩니다. 저는 사십오 점 구오 퍼센트라는 숫자가 나왔다는 것은요, 진짜 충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만 하더라도 저는 신용등급이 에이등급이에요. 아, 일 등급이 일 등급. 뭐 저는 뭐 특별하게 은행에다 빚을 진 적도 없고 연체를 시킨 적도 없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주택담보대출은 저도 많이 갖고 있지만 말입니다. 한 번도 안 갚은 적은 없거든요. 한 번도 연체된 적은 없고요. 그런데도 여러분, 대출 안 됩니다. 자영업자란 이유 하나만으로도 대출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정부가 정책자금을 내놓으면 너도 나도 달려가는 것이 대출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아니, 신용등급도 좋고요. 뭐 갚을 능력도 있는데 대출을 안 해주거든요. 예, 그러니까 대출을 해주는 곳이 어디야? 이렇게 따라가는 게 지금 자영업자들의 현실입니다. 오죽했으면 자영업자들이요. 예, 이게 신용점수도 낮춥니다. 대출 받으려고, 정책자금 받으려고. 정책자금 또 많이 주는 것도 아닙니다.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뭐 일억도 안 줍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어떻게든 신용 점수를 낮춰서 자격요건을 갖추고 정부가 주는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이라도 받아야 되겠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말입니다. 대출 받을 데가 없다는 말입니다. 심각해요. 저도 가봤는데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참 안타까운 게 저는 현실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만큼 충격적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한번 보실까요? 실제로 여러분 보세요. 예, 이천십팔 년 예, 말에 대출 잔액이 팔 조입니다. 대부업이에요. 팔천사십이억 원이었습니다. 삼 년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말에 사조 칠천오백삼십구억 원입니다. 얼마나 줄었습니까? 사십오 점 구오 퍼센트 줄었죠.
사십오 점 구오 퍼센트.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차주 수도 많이 줄었습니다. 차주 수도. 차주 수는 말입니다. 대출 금액 대비 더 많은 사람들이 줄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요, 예, 백삼십사만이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오십칠만 명이 받았습니다. 그러면 칠십칠만 명이 줄은 거죠. 칠십칠만 명. 칠십칠만 명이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많이 줄었느냐? 오십칠 점 사육 퍼센트가 줄은 거예요. 오십칠 점 사육 퍼센트. 그러면 나머지는 어디로 갔을까요? 나머지는 예, 오십칠 점 사육 퍼센트가 줄었으니 칠십칠만 명은 도대체 어디 가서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요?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책 자금에 사람들이 엄청나게 몰리는 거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거예요. 예, 돈을 뭐 대출을 받을 수가 없으니까요. 게다가 말입니다. 게다가 요즘은 대부업도 담보를 요구합니다. 아니, 담보를 요구할 것 같으면 대부업까지 누가 예, 대출을 받으러 가겠습니까? 저는 대부업에서는 이자율은 비싸지만, 이자율이 최, 법정 최고가 이십 퍼센트거든요. 이자율은 비싸지만 이게 여러분 결국 말입니다. 예, 대출을 받을 수 있다는 이유 때문에 대부업에 가는데 대부업체가 안 된대요. 참 심각한 상황이죠. 대부업체들도 할 말이 넘쳐납니다. 넘쳐나요. 왜냐고요? 여러분 보세요. 대부업체가 이천이십, 이천이 년만 하더라도 법정 최고금리가 육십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러던 것이 이천십육 년에 이십칠 점 구 퍼센트로 확 낮췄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에 이십사 퍼센트로 낮추고요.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 퍼센트로 낮췄어요. 근데 그 기간 동안 여러분 금리는 어떻게 됐습니까? 금리는 기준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였던 기준금리가 예, 일월 십삼일 현재 예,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삼 퍼센트나 폭등했어요. 삼 퍼센트나. 예, 삼 퍼센트나. 뭐 금리 인상을 뭐 빅스텝을 두 번까지 단행을 하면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려놨거든요. 예. 그런데 이게 안 올라가는 거예요. 대부업체 예, 최고금리는. 그러니 대부업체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기준금리가 올라가니까 조달금리가 굉장히 늘어나겠죠. 조달금리가 늘어나면 이게 대출금리도 많이 늘어나야 되잖아요. 근데 대출금리가 이십 퍼센트로 한정으로 딱 묶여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될까요? 결국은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대부업체 입장에서는요. 대부업체가 살려고 하면 결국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대출을 안 한다는 뜻이에요. 대출을 안 한다는 뜻이. 그러니 이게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아마 여러분들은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저는 더 심각한 것은요. 결국 말입니다. 백삼십사만이 받던 대출 이천이십일 년 말에 오십칠만이 됐습니다. 그러면 칠십칠만은 어디로 갔을까요? 칠십칠만은 어디로 갔을까요? 저는 이 칠십칠만이 결국은 말입니다. 불법 사금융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불법 사금융. 여러분, 저는 불법 사금융을 잘 알지는 못합니다. 제가 불, 불법 사금융을 써본 적이 없어서요. 그런데 예, 간접적으로 경험은 한 두어 번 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우리 가락곰탕의 고성목 사장님 일수 썼잖아요. 그게 불법 사금융이거든요. 이자가 장난 아닙니다. 퍼센트로 따지면요, 천 퍼센트가 넘는 것 같아요. 예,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천 퍼센트요. 그러니 이게 안 그래도 어려운 서민들에게 이자가 폭탄이 아니라 핵폭탄이죠. 예, 그렇게까지 불법 사금융에서 터지면 이게 오갈 데 없는 게 서민이라고, 서민들은요 죽어난다. 이런 얘기가 진짜 틀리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대출을 말입니다. 무조건 억제하는 것, 예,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십오억 이상의 집이, 집을 갖고 있다면 왜 대출이 안 되나요? 십오억 이상인데. 저 같은 경우가 그런 케이스거든요. 대출을 안 해주니까 아예. 그러니 참 환장할 노릇이죠. 저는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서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예, 그런 것들이 쉽게 되지 않으니까요. 참 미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서민만 대출 못 받아서 힘든 것이 아니라 저도 뭐 서민에 해당되겠지만, 예, 그런데 뭐 저도 대출을 받을 수 없으니 참 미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돈이 필요하잖아요. 아이들 공부도 시켜야 되고, 예, 아이들 생활도 해야 되는데 돈이 필요한데 돈을 마련할 수 없으니 참 환장할 노릇이다. 뭐 이 생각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대출이 안 된다고 포기하지 않습니다. 또 노력하면 거기에는 그만큼 기회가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지만 움직여라. 저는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움직이면서 여러분들하고 예, 함께 의지를 다져나가는, 예, 저는 그런 역할을 할 겁니다. 그러면서 말입니다. 예, 움직이면 변화가 있고요. 그 변화 속에서 뭔가 예, 성공도 하고요. 예, 또 성취도 하고요. 가능하면 부자도 되겠다. 그 말씀 제가 계속 입에 달고 있듯이 하-, 이야기하잖아요. 저는 당연히 그렇게 할 겁니다.
정완진티비를 보시는 많은 분들 절대 용기 잃지 마시고요. 지금의 상황이 예, 영원히 가지 않습니다. 내가 움직이면 개선이 됩니다. 저는 내가 움직임으로써 개선을 시켜가는 활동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